Elevation은 놓지 않고 계속 치는 거고 lift cut는
자, 우리가 지금 요즘에 배우는 뭐 비달사순이나 토니앤가이나 이런 커트들은요, 거의 리프트 커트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리프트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리프팅, 뭐 피부도 이렇게 하는 것도 다 리프팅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러면 elevation. 자, MMS에서 정의를 해줄게요. MMS에서 정의해주는 elevation과 리프트 커트. 정의를 하면 elevation은요, 자, 이렇게 손가락을 놓지 않는다. 손가락을 놓지 않는다. 그래서 층이 라운드가 발생이 돼요. 층이 라운드가 발생이 됩니다. 자, 리프트는요, 리프트는 parting을 이렇게 나눠요. parting을 이렇게 나눠놓고 요걸 개별적으로 이렇게 커트를 해요. 이렇게 개별적으로 커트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층을 내요. 손을 놓는다. 손을 놓는다. 자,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차이점은 뭘까요? 얘하고 얘하고 차이점은요, 얘는 떨어지는 선에서 고르게 떨어져요. 근데 얘는요, 얘는 떨어질 때 규칙적으로 이렇게 떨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문제점이 발생이 되는 거가 있죠. 뭐예요? 가위 자국이 적나라하게 나요. 가위 자국이 적나라하게 납니다. 얘는 가위 자국이 없어요.
그렇죠.
가위 자국이 적나라하게 나고요. 가위 자국이 없어요. 가위 자국이 없어요. 근데 얘는 parting을 나누지 않아요. parting을 나누지 않아요. 얘는 parting을 나눠요. 어떻게 보면 얘가 더 정확하다고 얘기할 수 있지만 정확도는 얘가 더 정확해요. 얘가 훨씬 정확하다. 얘는 뭐예요? 불규칙적이에요.
불규칙적이에요. 근데 얘 또한 얘는 스피드가 발생이 됩니다. 굉장한 스피드. 얘는 뭐예요? 스피드가 떨어져요. 현저하게 떨어져요. 많이 떨어져요. 이것처럼 lift parting과 elevation 커트를 우리가 진행을 했을 때 훨씬 더 속도면이나 정확도면이나 elevation 커트가 훨씬 더 압도적으로 높은데 왜 elevation 커트를 안 할까? 왜 elevation 커트를 안 할까? 길이 선정이 어려워요. 어디가? 2차 가위가위. 얘는 길이 선정이 쉬워요. 어렵다, 쉽다. 길이 선정이 어렵고 길이 선정이 쉬운 것 때문에 그래요. 얘가 뭐예요? 언더에서 over로 올라가다 보니까 얘는 기준선, 얘는 임의선이에요. 임의선이다 보니까 층을 내가 어디까지 낼지를 알지도 못하는 거야. 근데 얘는 parting을 내가 딱딱딱딱딱 규칙적으로 규칙성을 띠니까 내가 층을 어디까지 낼지를 어느 정도 예측하고 우리가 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요런 방식이 분명히 서로 장단점은 있지만 어느 정도 커트에 대한 트레이닝이 된 사람들은 이 방식보다는 이 방식이 훨씬 더 월등히 빠르다. 오랜 경험을 했을 때. 그래서 mms 커트는요, mms 커트는 모든 커트가 5분이면 끝나는 게 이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빨리 끝나는 거예요. 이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왜? 트레이닝이 잘 돼 있기 때문에. 트레이닝 잘 됐고 여러 번 가발을 여러 가지로 반복적으로 우리가 커트를 진행하다 보니까 커트가 잘 되다 보니까 elevation으로 커트를 진행하는 게 훨씬 더 월등히 빨라요. 왜? 아까 얘기했잖아요. 스피드. 스피드가 굉장히 빨리 나옵니다. 그리고 그걸 가지고 전대가 할 거냐, 전대가 할 거냐, 수평할 거냐, 후대가 할 거냐, 비평행, 리버스 비평행, 지면의 각도 평행, 포워드 비평행. 이걸 가지고 뭐예요? 다 elevation으로 잡아요. 이거보다 더 빠른 게 뭐가 있어요? Vertical. Vertical. Vertical로 진행하면 더 빠르죠. 자, 버티컬 한 다음에 다시 또 뭘 해요? Cross check. Cross check를 또 elevation으로 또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커트에 대한 속도나 방법이나 라인 만드는 거나 이런 모든 거를 내가 다 이렇게 트레이닝이 돼 있는 상태에서 진행하게 되고, 내가 그게 몸에 습관화가 된 상태에서 커트를 진행하게 되면 엄청난 스피드와 엄청난 디자인이 내가 마음대로 적재적소에 내가 얼마든지 응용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잘 만들어 놓은 게 mms 방향성 커트라는 거죠. 그래서 mms 방향성 커트를 제대로 한번 배워놓으면 커트에 대한 두려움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리고 한국인한테 가장 잘 맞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확성도 훨씬 월등히 up이 됩니다. 왜? 선을 공부를 하기 때문에. 선을 공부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월등히 공부를 할 수 있게끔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어요.